작년 여름 2015년 늦가을기 여름이네요. 서울 한남동 총리 공관극 하는 쪽에 보면은 그 외국 대사관들이 많이 있습니다. 골목이 잘 정리가 되어 있고, 그 마침 그 시간이 좀 짜투리 시간이 남길래 항상 지니고 다니는 금강경을 또 꺼내어 그 나무 그늘 아래에서 금강경을 한 5분 정도 읽었습니다. 근데 그때 별안간 내 가슴에서 한 30cm 떨어진 곳에 왕잠자리가 짝짓기 한 상태에서 아주 잘생겼어요. 무엇인가 바라는 눈치를 내 앞에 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헛떡 생각나길래, 아, 이 말 못하는 생명체가 나에게 주례를 원하는 모양이다. 내 나름대로 그렇게 생각하고 빨리 주례를 해야 되겠다. 왜냐하면 그 차들이 왔다 갔다 하고 또 물체들이 다른 타인 물체들 오고 가고 하면 얘들이 놀라면 가버리잖아요. 그래서 얼른 우주법계에 소원드립니다. 여기 한 생명체가 오늘 부부가 되었음을 우주법계에 선포합니다. 대자대비하신 부처님께서는 증명하여 주시고 이들 부부 앞에 다음 세계에는 훌륭한 인간몸 받아 부처님 말씀을 적어놓은 책을 널리 전하는 최고의 파일럿가 되어 줄 것을 소원드립니다. 국제불교방송 대표 Kim Hwa Cheol 합장 이래갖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왕잠자리가 서서히 내 머리만큼 올라오면서 딱 쳐다보는 거야. 난 딱 쳐다보고. 그래서 조금 더 올라가던 뱅 돌더만은 저 허공쪽 남쪽 나라로 가는데, 그날따라 그 매미들이 왜 그렇게 요란스럽게 울어대는지 모르겠어요. 그 제가 볼 때는 그 박수 소리 같아요. 박수를 치는 거 듣고 까치는 그날따라 왜 그래 축하 노래를 부르는지 까까까까 하면서 축하한다고 내 귀 그리 떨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잠시 일어났던 일이지만은 얼른 생각하기에 선사들께서는 깨침을 공부를 하다 보면 자동적으로 알 수 있다라길래 난 그게 무슨 말인지 몰랐는데, 아, 이런 것이 깨침에 들어갈까 하는 그런 걸 자꾸 감을 받았어요. 그러면서 제가, 아, 나도 그 불교 방송 현재가 한 15년 정도 되는데, 국제불교 방송, 인터넷 방송 현재가 한 15년 정도 되는데 항상 공부하는 마음을 게을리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나도 어느 정도 공부가 됐나? 그러면 덕도 했다 이 말인가? 그렇게 내 자자찬하면서 걸어가면서 어릴 때 생각이 나요. 어릴 때 저희들 그 장난감 놀이가 그렇게 많지 않았다 아닙니까? 이 왕잠자리 잡는 법이 있어요. 잠자리 한 마리를 그 어렵게 잡으면은 한 50cm 되는 실로 묶어 가지고 나무 막대기 앞에다 또 실을 묶어 가지고 이 자기 머리 위로 이래 건달건달하면서 이렇게 돌립니다. 돌리면은 잘생긴 왕잠자리가 거기 이제 짝짓기 하러 오는 거예요. 그럼 이것을 갖다가 빨리 돌려도 안 되고 서서히 이렇게 돌리면서 비행기가 그 활주로에 그 추락, 그 활주로에 그 뭐라고 하나, 그 부터 생각이 나. 활주로에 이륙하고 추락, 이륙하고 뜨고 내릴 때 그런 식으로 서서히 몸을 돌리면서 살 땅에 착륙을 해야만이 그때 같이 왕잠자리가 같이 땅에 떨어집니다. 그때 탁 잡습니다. 왕잠자리가. 그래서 제가 공부를 조금 더 할 때마다 살생에 대해서 많이들 선사께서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항상 그 당시에 그 잠자리 잡은 거나 또 메뚜기를 잡아가지고 또 등 뒤에 그 깔때 같은 거 끼워가지고 굽어 먹었다, 굽어 먹은 거, 또 비단개구리를 잡아가지고 징그럽다고 또 때려갖고 다리 쭉 뻗고 죽게 했잖아. 그 당시에는 또 쥐가 무슨 원수처럼 생각되든지 쥐를 한참 뭐 쥐꼬랑대기 잡아온다 이래가지고 쥐를 그 틀 안에 그 뭐 먹을 걸 놔놓고 잡으면 그 물에 담가가지고 쥐는 살라고 그렇게 뭐 이럴 때는 안 죽고 쥐가 안 죽고 있어요. 그걸 그 나무 꼬챙이 같은 걸 그런 거 가지고 콕콕 쑤시면서 들어가고 또 물에 담그고 이런 거, 또 산에 가다가 또 뱀을 만나면 그냥 무작정 그 징그러운 뱀이가 무슨 원수처럼 느껴지는지 돌을 던져가지고 아이들 한참 죽이고 이랬는 것이, 모든 것이 지금 공부를 하다 보니까 참 마음이 아파요. 개인적으로 천도도 하고 했지만은도. 그래서 그 한남동 거리를 잘 깨끗이 잘 정리된 거리를 걸어가면서, 야, 잠자라, 왕잠자리, 내가 오늘 네에게 그 주례를 서줬는데 나도 네에게 부탁을 하나 해야 되겠구나. 나도 어릴 때 잘 모르고 생명체를 많이 죽였고 또 너희 그 왕잠자리도 내가 많이 잡아서 괴롭히고 그랬는데, 오늘 내 주례반 그 인연공덕으로 나도 그 너희들이 그 내 지은 업을 갖다가 좀 없애주면 안 되겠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아차 싶어요. 아, 이거 깨침하고는 내가 아직도 멀었구나. 그거하고 이거는 별개죠. 사람이 식이 맑아져야 되죠. 일단은 식이 맑아져야 돼. 식이 맑아지려면은 1초 1분이 뭐 60분 되고 또 1시간 되고 2시간 되고 이렇게 지나고 우리도 모르는 새 전철을 타고 차를 몰고 또 버스를 타고 볼일을 보고 음식을 먹는 그때 순간순간마다 우리 행동이 다 저장이 되지 않습니까? 제8아리아식이라는 곳에서. 지금 그거는 의술적으로도 발달되고 밝혀졌기 때문에 그것이 모여서 나쁜 업이 되고 좋은 업이 되고 이렇게 된다 이겁니다. 지금 요즘 세상은 살아가다 보면은 한치의 그 끼어드는 차도 양보를 해주지 않습니다. 이런 좀 비정한 그런 사회가 돼버렸는데, 여기서 우리 불자들이 좋은 업으로 살아남으려면은 자기 행동 하나하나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저처럼 이렇게 도라미 남을 태지 마시고 밝은 업이 많이 사회에 있으면 내가 다음에 이 사바세계 인연이 내가 떠날 때 그 업이 맑은 업 행동을 많이 해서 맑은 업대로 좋은 곳에 태어나고 좋은 사람 몸 받고 자기가 원하는 그런 아름다운 나라에 태어날 것이고, 탁하게 살았으면 탁한 대로 태어난다 이겁니다. 그런 것이 있기 때문에 우리 일상생활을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바르게 생각하고 팔정도처럼 바른 행동, 바른 마음가짐 뭐 여러 가지 있겠죠. 그런 게 우리가 소홀하고 잊어버리기 쉽는데 다시 한번 잘 생각하셔서 하루하루 생활하기 바라겠습니다. 그냥 주례에서 끝나야 되는데 그것도 왜 또 그런 걸 복합시켜 가지고 그랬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아직도 그냥 배우는 입장이 중생인가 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성불하십시오.